싱싱하고 재미있는 영상이 왔어요. 구독해주세요.
아니 뭐라 이거
이분들은 옆에 오면은 이상한 냄새가 좀.
닌닌지 키우잖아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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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아, 예? 아, 이 사람이야. 아, 이 사람. 아, 이 사람이야.
감스트님 안 나, 너.
아, 그래, 너, 너. 어우.
너야.
아이.
막 썩은 단무지 냄새 막 이런 거.
아이, 뭐. 아, 근데. 아, 좀 이렇게 얘기도 하고 좀 그래. 아, 설이랑 좀 얘기 좀 해.
우리 같이 촬영도 했잖아요.
그래, 왜 계속 등을 지고 있어?
아, 심지어 우리 그때 연인이었어. 거기서 <laughs> 역할이 여자친구 남친구였어요. 오래 기다렸지.
아, 괜찮아. 소고기나 먹으러 가자. 아, 이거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알았지?
갑자기 오빠가 좋아졌어.
그래?
이게 왜 그러는 건지 난 잘 모르겠거든?
아, 좀, 아, 얘기 좀 해.
잘 지내셨어요?
네네.
아, 아, 감스님 원래 되게 좀 낯을 많이 가리시나 봐요.
네, 그렇죠.
야! 야! 와, 남자가 뭐 하는 거야, 진짜. 아, 씨. 아, 남자가 뭐 하는 거야. 와, 또 들이대. 아, 아 맨날 강코펀이랑 다니니까 그런 거 아니야. 혼자 맨날 다니잖아.
아,
진짜 많이 오셨구나. 아, 오늘 진짜 많이 오셨는데 이 언니들 왔나?
제 방송 팬분들이 저 찍지 말고 이설 씨 찍으래요.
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감스님 저 이렇게 막 저랑 대화 안 할 정도로 낯설어 하시는지 몰랐어요.
아, 예.
같이 촬영도 하고 그래갖고 괜찮을 줄 알았는데.
네네.
저 무서워하세요? <laughs> 왜 그래?
그냥 내 버스에 다 태워.
네?
와.
먹게 받으셨어요?
저 세 개요, 세 개.
아, 뭐예요?
아예 물어볼래.
<laughs> 몇 명 들어가세요?
저, 저 혼자 혼자 가요.
아, 다 혼자 들어가는 것 같은데 느낌이.
아니, 근데 같이 안 될걸요?
뭐요? 아, 이렇게 같이 가라고?
예, 채팅창에 같이 가자고 올라와.
같이? 어, 그러면 좀 이득이죠. 덜 무섭고.
그럼 그렇죠.
저희 조금만
들어갈게요. 감스트 들어갈게요. 감스트 들어갈게요. 가, 같이 가도 돼요? 같이 가도?
제가 말씀, 피디님이 아무도 안 계신데?
아, 왜 안 계시지?
안 된대요?
아.
잘 가요. 안녕. 아쉽.